보통 메카닉이 나오는 장르는 아재들이 좋아할 텐데 그쪽 장르의 핵심이 되는 모든 게 들어있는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뭐 파일럿과 타이탄이 서로 영혼의 단짝이 되어서 엔딩까지 생사고락을 함께하는 그냥 완벽한 메카닉 게임이죠.
눈물이 또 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오리진 플랫폼 할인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게임 소개에 도움을 주실 분은 게임 가격이 국밥보다 비싸면 철퇴로 인중을 찍어버릴지도 모르는 국밥충 이발소장님 데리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제가 철퇴를 쓰는 상황이 딱 두 종류 있습니다.
어떤 겁니까?
게임을 비싸게 사는 사람이랑 편의점 도시락 사 먹는 사람.
네.
이런 경우는 바로 찍습니다. 그 사전 고지 없이.
이발소장이 아까 아침에 그 편의점 가서 도시락 같이 사지 않았나요?
<laughs> 좀 바빠서 그랬습니다.
예.
솔직히 편의점 도시락이 요즘 잘 나와서 맛있어요. 실제로.
네, 저희 서로 인중을 한 대씩 치고 시작을 할게요. 오늘 소개하는 게임은 게임 두 개의 1국밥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오리진에서 5월 15일 새벽 3시까지 디지털 아케이드 할인을 진행하고 있어요. 이번 할인으로 많은 게임들이 최저가를 갱신해서 가지고 왔고요. 스팀에서 만나볼 수 없는 게임도 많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주 유용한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오리진 플랫폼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간략하게 소개해드리자면은 밸브의 스팀, 유비소프트의 유플레이, 또 에픽게임즈의 에픽스토어 같이 게임회사 EA의 자사 게임 플랫폼이에요. 대표적인 게임으로는 에이펙스 레전드, 그쵸, 드래곤 에이지나 매스 이펙트 시리즈 등이 있겠네요.
네, 한때 유명했던 피파, 심즈, 네, 등등.
바로 게임 소개 들어갈게요. 스스로 문명국을 자처하던 유럽에서 벌어진 야만적이고 치열한 1차 세계대전을 각기 다른 여러 인물들의 시선으로 체험해보는 게임이에요. 배틀필드 1은 오리진 정가 23,500원인데 5월 15일 오전 3시까지 85% 할인해서 3,525원에 판매 중이네요. 한글 지원은 아쉽게도 없습니다.
장르는 FPS 액션 그리고 세계대전 게임이네요.
어우,
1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한 2016년에 나온 이제 배틀필드 해서 이름이 배틀필드 1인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해드리자면 배틀필드 1은 1탄이 아닙니다.
네, 가장 먼저 나온 시리즈인 줄 아시는 분이 있더라고.
1차 세계대전이라서 1이 붙어있는 거고 얘만 특이하게 이렇게 이름이 붙었어요. 다른 애들은 그냥 순서대로 숫자가 붙는데 근데 이전 작은 배틀필드 4고 그 다음에 배틀필드 1 그리고 이번에 최근에 나온 거 배틀필드 5. 얘네들이 뭐 4차 세계대전, 5차 세계대전 이런 거 아니고 다른 애들은 그냥 시리즈별로 순서대로 붙은 거죠.
네. <laughs> 어우, 3차 세계대전만 일어나도 끔찍합니다.
제가 처음 배틀필드 1을 접하게 된 계기는 전통적으로 벤치마킹용으로 쓰이는 게임들이 몇 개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배틀필드 시리즈였다. 이거 발음이 왜 이렇게 안 되죠? 배틀필드?
배틀필드.
나만 어렵나? <laughs> 나 이렇게 어렵지 이거? 뭐 어쨌든 예.
혀가 좀 <laughs> 짧으신 것 같네.
배틀필드 1을 역시 컴퓨터를 처음 사면 성능이 얼마나 좋은가 테스트하기 위해 이거를 많이 돌리곤 했었어요, 사람들이. 근데 이 게임이 나왔을 당시에 어마무시하게 비쌌었다. 그래서 나도 벤치마킹 돌리고 싶었는데 너무 비쌌어가지고 살 엄두는 안 나고, 본편 사는 거는 그냥저냥인데 Ultimate Edition 이런 거 사면 한 12만원 들었거든요.
그쵸.
많이 비싸서 못 샀고, 그래서 저는 FPS를 좋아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냥 오리진 액세스로 잠깐 벤치마킹만 했었던 기억이 있네요. 근데 지금은 뭐 레볼루션 에디션 그게 5,700원이니까.
이것만 해도 1국밥이 안 돼.
그러니까 언제나 느끼는 거는 뭐 유비소프트랑 오리진 얘네들은 출시 직후 사면 안 된다.
맞아요.
좀 묵혀서 해야 얘네들이 사람이 된다.
아쉬울 수는 있겠죠.
게임 플레이 설명을 드리자면 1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싱글과 멀티를 모두 즐길 수 있는데 한글 패치가 막혔다는 얘기를 봐가지고 옛날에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주말에 깔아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한글 패치를 일단 받을 수도 없었습니다.
다운로드 할 수가 없는 그렇게 돼버렸어요.
제 생각엔 일단 한글 패치가 막힌 것 같은데 완전히 FPS 마니아라면 아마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싱글은 콜옵이고 멀티는 배필이다.
맞아.
그만큼 배틀필드의 멀티플레이는 잘 만들어져 있고 즐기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싱글은 평가가 계속 안 좋다가 이 배틀필드 1부터 좋은 평가를 받았어요.
정말 멋있습니다.
그래서 싱글은 옴니버스식으로 계속 다른 주인공이 나오고 플레이어는 거대한 전장 속에서 한낱 나약한 병사에 불과하다는 메시지를 계속 때려박아줘요, 이 게임이.
전쟁의 비극적인 면모를 자세히 보여주죠.
네, 그래서 연출, 그래픽 뭐 하나 떨어지는 게 없고 게임에서 주고자 하는 메시지 역시 너무 좋았다. 멀티는 제가 총을 잘 못 쏴가지고 거의 구멍병사였거든요. 근데 멀티 역시 진짜 전쟁을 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몰입감 있게 계속 싸울 수 있었고, 여러분이 사전에 공부를 안 하시고 그냥 배틀필드 시리즈에 처음 들어가시면은 계속 그냥 비명행사 할 겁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사람들도 많이 고였고 핵유저들도 좀 많을 수 있고, 단점은 한글이 안 되는 게 너무 커요.
네. 아, 이게 오리진 게임들이 한글이 진짜 큰 문제입니다.
심지어 이 배틀필드 시리즈는 나레이션이 많고요. 말이 빠르게 지나갑니다. 전장이라는 게 원래 정신사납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되게 빠르게 서사가 진행되는데
이게 아마 자막이 있었어도 못 읽고 지나갈 게 많았을 것 같아요.
진짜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배틀필드 특성상 영어를 어지간히 잘하는 게 아니라면 알아듣기 힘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막 처음에는 듣다가 나중 되면 이게 놓쳐가지고 한번 놓치면 그냥 내려놓잖아요.
그렇죠. 이발 소장님은 영어를 잘하는 편인데도 그렇습니다.
잘하는 편 아니고요.
<laughs> 제가 아는 사람들 중에서는 손가락 안에 들어요.
보통? 네. 보통인데 근데 어쨌든 힘듭니다. 그래서 싱글 같은 경우는 한글 없이 해도 연출과 컷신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나름 몰입감 있게 할 수 있었어요.
제가 전쟁 영화 진짜 좋아하거든요. 진짜 영화 보는 것 같아요.
진짜 전쟁 영화 같아요. 근데 멀티가 문제인데, 저 같은 경우는 주말에 멀티 잠깐 들어가 봤을 때 유럽 세계대전에 말이 안 통해서 어리버리하게 끌려온 동양인 병사로 설정을 나름대로 잡고 <laughs> 플레이를 했는데 재밌게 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오히려 못 알아들으니까 더 재밌어.
실감 나는 거지. 몰입할 수 있고요.
어거지로 나 진짜 끌려와가지고 전쟁통에 내버려진 동양인 병사 같았어요.
내가 만든 설정에 몰입할 수 있는 것도 능력입니다.
보통 약간 이제 오타쿠 <laughs> 기질이 좀 있어야지 이런 게 되죠.
그죠?
총평은 뭐 3,000원이면은 그냥 소장하세요.
진짜 쌉니다.
싱글만 하실 경우는 그래서 스탠다드 에디션을 구매하시면 되고, 멀티까지 하실 거라면 레볼루션으로 한 2,000원 정도 더 줘서 구매하시면 되는데 가성비 뭐 별 5개입니다. 심지어 사놓고서는 여러분들이 아 취향이 아니라서 못하더라도 손해가 아니죠, 이 정도면.
어디 가서 배틀필드 해봤다 이런 말도 할 수 있고요. 다음 게임 갈게요.
빠르고 날렵하며 우아하고 멋진 로봇 조종사 파일럿과 말 그대로 전장을 지배하는 전투 로봇인 타이탄, 치열한 전장에서 벌어지는 영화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인간과 로봇의 유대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타이탄폴 2는 오리진 정가 23,500원인데 역시 15일 오전 3시까지 85% 할인해서 3,525원에 판매 중이에요. 그런데 밑에 Ultimate Edition을 보시면 가격이 오히려 더 쌉니다. 그래서 언락 콘텐츠들이 미리 해금되는 Ultimate Edition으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한글 지원은 아쉽게도 없습니다.
스탠다드로 사면 손해죠.
저희도 두 눈을 의심했어요.
Ultimate로 사시면 되고, 장르는 hyper FPS, 타이탄, SF, 그러니까 메카닉물이다. 거대한 메카닉을 타고 싸우는 로망이 살아있는 게임이에요.
네.
역시 2016년에 나온 오리진의 명작 게임인데 같은 연도에 나온 배틀필드 1에 밀려서 많은 판매량을 기록하지는 못했던 약간은 좀 불운이 있는 게임이네요. 하지만 그건 사실 멀티 유저들 때문에 밀린 거고, 배필이 워낙 멀티로 뜨다 보니까 싱글 같은 경우는 배필 1도 좋은 평가를 받았지만 타이탄폴 2의 싱글은 매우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맞아요. 처음 시작하자마자 여러분들 하늘을 한번 보세요. 소름이 쫙 돋습니다.
보통 메카닉이 나오는 장르는 아재들이 좋아할 텐데 그쪽 장르의 핵심이 되는 모든 게 들어있는 게임이에요. 초짜 병사가 불의의 사고로 막 어쩌다 보니까 타이탄에 타게 되고 첫 임무를 서툴지만 수행해내고 타이탄 BT와 주인공 간의 유대도 생기고, 그러니까 뭐 파일럿과 타이탄이 서로 영혼의 단짝이 되어서 엔딩까지 생사고락을 함께하는 그냥 완벽한 메카닉 게임이죠.
눈물이 또 날 것 같아요.
전투는 100병 정도 hyper FPS 장르의 특징이 살아있어서 재밌었지만 역시 타이탄을 타고 싸우는 재미가 미쳤다.
메카닉물인데 로봇 장난 아니죠.
육중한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고 타이탄끼리의 전투는 싱글도 멀티도 말 그대로 압도적인 느낌을 받을 정도로 재밌었습니다.
박력.
단점은 역시 이번에도 한글 미지원인데 정신없는 배필 1보다는 좀 더 나레이션이나 서사나 템포가 느리기 때문에 알아먹기 쉬울 겁니다.
네, 이발 소장님은 영어를 잘하시니까요.
<laughs>
<laughs> 못하시는 분들은 그림만 보세요.
총평은 역시 집어라. 둘이 합쳐서 1국밥이에요. 얘네들이.
요즘은 뭐 국밥 7,000원 정도 하니까.
그리고 보시면요, 두 개 묶어서 Ultimate bundle로 판매를 합니다.
네, 둘 다 에디션이 붙은 거죠.
아마 근데 그 멀티에서 쓸 수 있는 아이템 팩들은 포함되어 있지 않는 것 같아요. 배필 1이.
그냥 시즌 패스만.
구매해 본 적은 없어서 이거를 잘 모르겠지만 아마 확장팩들만 포함되어 있고 아이템 팩 같은 거는 포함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게임 소개는 두 개만 하고요. 오리진에서 게임 목록 잘 보시면은 대부분 게임들이 최저가를 갱신해서 올라와 있어요. 저희가 추천드리는 게임은 영상 끝나고 트레일러와 짧은 소개로 대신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판단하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최저가가 5,000원대로 예전엔 고정이 되어 있었는데 그랬던 게임들의 가격이 3,000원대로 내려왔어요. 그래서 두 개 합쳐서 1국밥 가격이 가능했던 거고, 그런 친구들은 저희가 예전에도 추천을 많이 했었던 드래곤 에이지 인퀴지션이나 매스 이펙트 시리즈 같은 경우도 그렇게 최저가 갱신을 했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린이날이라고 쉬고 계실 텐데 쉬면서 게임 한 판 하는 거 어떨까요? 저희는 다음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Target that speeder! Watch out! Together, brothers!